안녕하세요, 션샤인입니다. 오늘 또 완전 제가 역대급인 걸 들고 왔어요. 제 채널이 호주 워홀로 좀 조금씩 사람이 유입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바로 영국문화원 아이엘츠 영어 시험이에요. 아이엘츠 좀 어디 워홀이나 유학, 이민 생각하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공인된 영어 시험으로 점수가 뭐 아카데믹이랑 제너럴이 있지만 점수가 나오면 이거에 맞게 또 학교도 갈 수 있고 어느 정도 내가 영어를 좀 한다라는 게 보여줄 수 있는 지표라서 많은 분들이 또 이 시험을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은 진짜 또 아이엘츠 준비하실 분들이나 영어 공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진짜 잘 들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8월, 9월 달에 한해서 가격이 27만 9천 원에 볼 수가 있어요. 서울에 두 개 장소에서 볼 수 있고 대구랑 부산에서도 가능해요. 이게 8월, 9월 주말 특별가 27만 9천 원. 아이엘츠 시험 진짜 비싸요, 요즘. 저도 사실 너무 비싸서 아직 못 봤어요. 왜냐면 너무 비용이 비싸니까 돈이 너무 막 아까운 거예요. 영어 공부 좀 더 제대로 하고 보고 싶고 막 이래서 못 봤는데, 이거 9월 달에 한번 저도 진지하게 좀 생각해봐야겠어. 27만 9천 원이면 정말 가격이 굉장히 괜찮은 거거든요. 그렇다면 또 여기서 한 가지 question이 나올 수가 있어요. 왜 이 영국 문화원에서 아이엘츠를 쳐야 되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 아이엘츠 칠 수 있는 그런 센터, 기관은 굉장히 많은데 이 영국 문화원 자체는 영어 교육이랑 평가 분야에서 85년 이상의 경험을 갖춘 국제적인 기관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믿고 볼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좀 이렇게 역사가 오래됐으니까 되게 잘 돼 있어요. 시스템 자체가. 이 아이엘츠 응시자를 위해 영국 문화원에서 제작한 온라인 학습 프로그램이 또 무료로 일부 제공이 돼서 이런 것도 안 써볼 수가 없거든요. 저도 회원가입했어요. 저. <laughs> 회원가입을 전 왜 했느냐 보여드리면 이 IELTS Ready 멤버랑 IELTS Ready 프리미엄 멤버 두 가지가 있어요. 이 IELTS Ready 멤버는 접수 사이트에 가입만 되어 있어도 아이엘츠 시험 점수 전에 무료로 계속해서 스터디가 가능한 거예요. <gasps> 이런 모든 유형에 대한 speaking, listening, writing, reading 이 네 가지 섹션을 IELTS 시험을 봐야 되는데 이 유형에 대한 연습 문제가 다 볼 수가 있어. 저도 이메일 계정이랑 제 여권상의 정보만 다 기입을 하면 회원가입이 5분 정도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봤는데 진짜 공부가 가능해요. 자료화면 띄워드릴게요.
To look at questions 1 to 8.
와우, 여러분들 IELTS Ready라고 해서 계정만 만들었더니 이렇게 스터디를 할 수가 있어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정말 이거 IELTS 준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회원가입 빨리 하세요. 장난 아니다. 요즘 다 돈 내고 하는 시대에 영국문화원 최고예요. 어머머, 웬일이야. 대박이죠. 제가 Ready 멤버는 이렇게 가입만 되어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다면 Ready 프리미엄 멤버는 뭐냐? 표로 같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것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이 Ready 프리미엄 멤버를 보면 이 영국 문화를 통해 IELTS 시험 접수한 사람들은 또 이렇게 40회 모의고사, 아, 이거 폼 미쳤다 진짜. 이거는 IELTS 준비한 사람들이라면 저라면 영국 문화원에서 보고 이런 방대한 자료 다 받아볼 거예요. 저는 또 굉장히 이런 자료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이거 너무 괜찮죠? 이거 보세요. 이게 IELTS Ready 그냥 기본 멤버인데 회원 가입만 해도 멤버 이용이 가능. 오, Start first mock test. Start your exercise 연습하기. 이렇게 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가능합니다. 너무 괜찮죠? 서울에는 주한 영국문화원이랑 EDM IELTS 어학원에서 9월 주말에 27만 9천 원에 가능해요. 이거 저도 한번 일정을 조율해 봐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장난 아니죠? 지금 혜택이 정말 영어 공부에 열정이 있고 욕심이 있는 사람은 저 포함 이번 기회에 9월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제 더보기에 링크, 영국문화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계정도 삽입해 둘 테니까 실시간으로 follow하고 이 정보가 이 금인 시대에 저희는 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저도 follow 해두고 계속해서 할인 혜택이나 팁 같은 거, 꿀팁, 영어 공부 있으면 좀 얻어야겠어요. 저도 호주 어후를, 또 TMI이긴 한데 호주를 다녀왔지만 이 영어가 굉장히 퇴화돼요. 안 쓰니까. 그래서 저도 계속 스터디를 다시 해야 돼요. 스터디를 다시 해야 돼서 이번 기회에 조금 스터디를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저도 9월 말에 한번 봐볼까? 이 생각이 지금 완전 꽂혀서 지금 제 눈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광기가 약간 있. 아무튼 이렇게 오늘 IELTS 영국문화원 8월, 9월달 특별 할인 혜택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사실 8월은 거의 다 지나갔어요.
이젠 저희에게 남은 건 9월인데요. 9월 주말이 몇 번 없어요. 한 8번? 8번 있는데 또 추석이 껴있잖아요. 추석은 또 스터디하기 딱 perfect한 그런 연휴잖아요. 5일이나 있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hard studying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해서 저희 꼭 <laughs> 원하는 점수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더보기에 꼭 영국문화원 홈페이지 회원가입하고 무료 테스트 그리고 무료 studying 자료들 꼭 받아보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